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넘을 수 없는 벽을 만나게 됩니다. 높고 견고해 보이는 문제의 벽 앞에서 우리는 종종 두려움과 좌절을 경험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여호수아 육 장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상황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을 향한 첫 관문인 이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쉽게 무너뜨리기 힘든, 쉽게 점령하기 힘든 그러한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일 절에서는 이 난공불락의 성의 문이 굳게 닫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은, 여리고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인간의 관점으로 볼 때에 이 난공불락의 불락의 성이 문까지 닫혀 있다고 하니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전쟁의 승리가 군사력이나 전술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순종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일 장 말씀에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미 이스라엘 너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육 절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칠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우리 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고 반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 사 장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요단강을 건너고 돌 열두 개를 가지고 기념비를 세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이 여리고성만 바라본다면 불가능, 불가능한 것입니다. 넘지 못할 산, 그 산처럼 보였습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있고 그 믿음에 의심은 없고 충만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여리고성은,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이 절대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믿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의 순종이 만나는 이 시점에서 나타나는 이 여리고성, 이 여리고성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대응해야 할지 오늘 여호수아 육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그 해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호수아 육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방식대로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치고받고 싸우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방식대로 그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여리고성을 돌기 위해서 행진할 대열을 갖춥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절 말씀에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 빨간 글씨가 공통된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궤를 주목해야 됩니다. 전투의 행렬의 앞에는 군인이, 뒤에는 나팔 부는 제사장들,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말씀에, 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궤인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시는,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행렬은 지금 이 여리고성을 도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중심 되시며 승리의 주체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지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또 만나로 그들을 먹이시며 인도하여 주신 것처럼 지금 여호수아 육 장의 이 여리고성의 정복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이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우리가 신앙을 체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만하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표어가 무엇입니까? 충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리고성을 돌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어떤 명령이었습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지리나 하고. 아멘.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칠 일 동안 매일 성 한 바퀴를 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일에는 성 일곱 바퀴를 돌아야 했습니다. 총 몇 바퀴입니까? 열세 바퀴를 칠 일 동안 돌아야 했습니다. 그러한 일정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을 돌 때에 침묵해야 된다라는 사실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입니다. 침묵이라는 것이 쉬운가요? 아무 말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 쉬우신가요?
어떤 분들은 뭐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 되지, 사실 집에 있으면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뭐 그게 어렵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침묵을 언제 했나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예전에 한 세미나에서 어, 침묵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첫날 집회 마지막 날에 다음 날까지 어, 침묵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뭐 별거 아니네라는 생각이 있었죠. 그런데 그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같은 방을 쓰는 어떤 어, 같은 방에 쓰는 사람이 다쳤어요. 네, 뭐 상처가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스텝한테 가서 이 사람이 다쳤으니까 약 좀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미션이 주어졌습니까? 침묵하라는 미션입니다. 갔습니다. 스텝한테 가서요, 어떻게 했냐면요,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생각은 하고 <laughs> 막 입도 벌리면서 어, 뭐 약을 달라고 막 제스처를 펴고 바디랭귀지를 하면서 결국은 약을 얻었습니다. 그 스텝이 이렇게 얘기해요. 말해도 돼요? 얘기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래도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미션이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불편했는지 그냥 말해버릴까 하다가 그래도 규칙이, 규칙, 규칙이었기 때문에 말에 순종하며 그 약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여리고성, 여리고성 전쟁의 현장에는요, 오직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만 울려 펴졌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완전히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미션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지혜와 상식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여리고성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말에 믿음으로 순종하였고 지켜 행하였으니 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 성을 주겠다라고 성경 말씀에 십육 절 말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강력한 무기나 뛰어난 전략이 아닌 백성들의 단순한 순종과 또한 기도로 절대적인 신뢰 그리고 승리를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심지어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을 통하여서 당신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완벽하게 보여주셨고 증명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을 통해 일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삶 안에서 이 사실을 믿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저희 아들에게 장난을 많이 칩니다. 네, 어떤 장난을 치냐면요, 어, 문이 있어요. 문이 있으면 이제 같이 들어가잖아요. 같이 나가든지. 네, 은우를 먼저 내보내고 문을 닫습니다. 네, 그리고 예전 교회에서는 복도가 있었습니다. 또 복도면 밤에 들어가면 어둡잖아요. 또 중간에 또 이렇게 세미나실도 있고 예배실도 있어서 통로가 있었습니다. 저도 왜 그런 장난을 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게 너무 예, 놀리는 맛이 재밌더라고요. 애들을 애를 먼저 보내고 쓱 숨어요. 그러면 우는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어, 저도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는데 울, 가끔은 울더라고요. 지금은 아빠가 장난치는 걸 알아서 아빠 하지 마. 제가 하기 전에 미리 차단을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린 아이들은요 두려움을 느끼거나 또한 힘들 때에 부모를 찾고 부모의 품에 안깁니다. 은우가 그렇게 무섭고 두려움이 있으니까요, 아빠 엄마를 찾고 울고불며 엄마 아빠를 찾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도요, 인생의 폭풍을 만났을 때에 이리저리 헤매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하나님 품에 안기시기를 간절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현재 어떠한 여리고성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그것은 해결할 수 없는 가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극복하기 힘든 건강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인간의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무너졌듯이 우리의 삶의 어려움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그 직면, 직면한 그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들 앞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시기를 간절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새벽 기도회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있는 그러한 문제들 새벽 기도에, 특별 새벽 기도에 특별히 나오셔서 부르짖으며 기도하셔서 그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시며 나아가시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것을 맡기며 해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어서 우리를 항상 이끄심을 믿으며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서대전성결교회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더욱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